안녕하세요, 다다입니다. 저는 오늘 거의 열두 시간 이상 근무를 하고 퇴근하고 집에 온 상황인데요. 너무너무 피곤하지만 오늘 저의 퇴근 후 집에서 어떻게 스킨케어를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은 방에서 화장실을 들어가서 좀 오전에 했던 메이크업이 지금 다 눌러 앉았지만 한번 세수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. 실리카 좋네요. 일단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토너는 요거예요. 플렌티 플랜트 브랜드 토너. 이렇게 해야 되나? 이게 좋은 게 일단은 솜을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제형이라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최대한 어, 작고? 아, 그러니까 이제 스킨케어 이 루틴이 되게 좀 짧고 굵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왜냐면 퇴근하고 와서 너무 힘든데 이 스킨케어만 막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. 최대한 간편하지만 피부에 좋고 피부에 도움되는 게 너무 간절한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일단은 얘네 브랜드가 좋은 게 조금만 발라도 피부에 광채가 나는 게 저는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앰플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흡수가 빨라요. 물광 피부라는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광을 내는데 도움을 주는 화장품을, 그러니까 스킨케어를 사용을 하면 흡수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뭔지 아실 거예요. 지금 이 피부는 앰플이 흡수가 다 된 상황에서 피부인데 피부 표현이 굉장히 괜찮아요. 그냥 기름져 보이지 않는 표현이 과하지 않는 물광 표현인 것 같은데 그렇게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흡수, 흡수가 되고 나서도 좀 끈적끈적하거든요. 그러면 이불 비계 같은 거 뱄을 때 그 먼지가 내 피부에 묻을 확률이 좀 높을 수 있으니까 자기 전에는. 그래서 저는 수분팩 같이 같이 바릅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비아이티씨라는 브랜드 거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수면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수면팩도 듬뿍 바르고 최대한 잘 때는 좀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. 이렇게 수면팩까지 모두 바르고 나면 잠자기 전 스킨케어 루틴은 끝나요. 드라마틱에 좋아하신다? 이런 거를 기대하기보다는 나빠지는 것들을 그나마 좀 지금 현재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안 건조해져요.
제일 중요한 게 건조한 거예요. 보면 얼마 많이 안 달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쓰기 전에 쓰고 있던 게 있었어요. 거의 막 각질 나고 난리가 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더 나빠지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상태를 잘 유지해주고 그것보다 조금 더 좋게 이제 표현을 해주는 그런 제품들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나마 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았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이래봬도 토너랑 앰플 이 제품이 그래도 그 화장품 회사를 진짜 오래 다닌 대표님이 연구비, 연구 시간 이런 것들을 이제 투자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상세 페이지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외운 게 아니라 상세 페이지에 그렇게 있어요. <laughs> 솔직히 만족스러워서 좀 놀랐어요. 어떻게 표현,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내 감정이 다 전달이 될까요? <laughs> 어, 하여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제가 지금 한 시 십사 분이에요. 잠시만요. 그냥 오후가 아니라 오전 한 시입니다. 정말 너무 피곤합니다. 그렇지만 피부 관리를 이제 게을리하면 제 피부가 화를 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렇게 광나는 피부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. 그래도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오늘은 사실 그냥 잠들 뻔했는데 일어나서 <laughs> 촬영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만 자볼게요. <laughs> 굿나잇.